현실 세계로 확장되는 큰 흐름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.
와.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? 이거는 뭐 엔비디아 CEO가 50조 달러 시장 얘기를 했다고요?
네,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의 잠재력이죠. 머스크가 자신하는 부분은 테슬라가 그 복잡한 자동차를 대량 생산하는 제조 기술이랑 또 FSD 같은 AI 자율성 기술을 둘 다 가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로봇 생산을 대규모로 확장, 그러니까 scale up 하는데 자기들이 제일 유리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.
하긴 로봇도 결국엔 대량 생산이 중요할 테니까요.
맞아요. 그래서 지금 월 1,000대 정도 만드는 걸 나중에는 월 1만 대까지 늘리겠다 이런 계획도 밝혔고 그걸 뒷받침할 Dojo 슈퍼컴퓨터 개발 로드맵도 나왔고요. 머스크는 한 10년 뒤에는 이 옵티머스가 진짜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꿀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정말 영화 같은 얘기네요. 그런데 이렇게 막 장밋빛 미래가 그려지는데 당장은 또 경기 침체 우려가 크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모델 2, 그러니까 저가형 모델을 내놓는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? 약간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비싼 것만 있다가 보급형 나오면서 확 커진 거랑 비슷한 그림인가요?
그거 아주 정확한 비유 같습니다. 2만 5천 달러에서 3만 달러 정도 목표로 하는 모델 2는 딱 그런 전략적인 카드죠. 경기 침체기에 소비자들 지갑 부담 덜어주면서 전기차 대중화를 확 앞당기려는 거예요.
아하.
딱 2008년 금융위기 때 애플이 아이폰 3G 좀 더 저렴하게 내놓으면서 시장 판도를 확 바꿨던 거랑 비슷하게요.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지금 좀 힘들어하는 기존 자동차 회사들한테는 정말 큰 위협이 될 겁니다. 테슬라 버전의 아이폰 3G moment가 될 수도 있는 거죠.
와, 그렇군요. 정리를 좀 해보면 기관들이 주식을 사는 건 이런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는 거고 FSD랑 로보택시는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고 옵티머스는 아주 장기적인 거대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모델 2라는 현실적인 카드까지 복잡하네요. 테슬라를 지켜보는 여러분께 이 모든 상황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?
네, 단기적으로 보면 시장 변동성도 크고 경기 침체 걱정도 되고 뭐 기술적 분석상 저항선이 어떻다거나 모건 스탠리가 목표가 410달러 제시했다거나 이런 현실적